호선이 형 개인 화면 안 보인다고요? 개인 화면 왜 안 보여?
지금 최호선 개인 화면에 민딩이 나오고 있다고? 설마. 와, 진짜.
팀플 할 때도 그냥 그런 거야?
뭐야, 얘. 하루 종일 그냥 뭐하는 애야, 얘?
이러고 게임하고 있어?
아, 이거 뭐예요, 이거?
와, 이러고 게임하고 있어? 얘기해줘야겠다. 호선킹, 팀플 화면 띄워. <laughs> 와, 뭐 하는 거야? 역캠 보고 있어. 역캠 화면 띄워놓고 하고 있었어.
오케이, 됐다.
아, 팀플 할 때도 그냥 그렇게 하고 한 거잖아.
와, 옆에 뛰어났어. 와, 진짜 개 오진 놈이다, 이거.
아, 진짜. 이러고 게임하고 있었어.
아,
아,
와, 와,
아, 그래도 팀플 이기긴 이기네.
얼마나 빠진 거야. 와.